왕버들나무 이제 그려볼게요.
음,
근데 나무 그리는 방법들은 아주 많죠. 그 나무에 따라도 다른데 하는 사람의 방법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그림 스타일을 선택하는 거에 따라 다르긴 한데 지금 이건 이제 화사하고 음영이 너무 잘 되어 있는 나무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선생님이 조금 원하시는 게 중첩하고 좀 쉬운 방법, 어찌 보면 쉬운 방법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방법으로 해드릴게요.
쉬운 방법. 음,
그것도 이제 붓으로만 해드리려고 하다가 지금 이제 아예 스케치를 살짝 보여드린 게 낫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사진을 찍으시니까 구도도 너무 좋은 걸 잘 찍으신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제가 그리기 쉽게 잘 찍어 보려고 했는데 잘 찍은 것과 그리기 쉬운 것은 다른 문제야.
그래서 네.
<laughs>
<laughs> 자, 제가 이제 전에 하는 방법이나 번짐을 유도하는 방법들을 한다면 밑에 먼저 막 물기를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중간톤까지 올라가서 밝음에서 중간톤 넘어오는 그 과정을 아마 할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선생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조금 더 단계 단계 하는 그 그림으로 지금 표현을 한다면, 자, 우선은 그래도 가지 먼저 그릴 거예요.
음, 음,
가지가 검은색으로 보이잖아요.
음,
검게 하셔도 좋고 이렇게 더 밝게, 오히려 밝게 하셔도 괜찮고.
음,
자, 지금 가지를 중간에 넣는데도 너무 쫙쫙쫙 긋는 것보다 중간에 멈춰도 괜찮아요.
음,
멈춰 있고 이어주고, 대신에 가지라는 게 항상 말씀해 드렸듯이 거칠잖아요. 거칠으니까 조금 이제 너무 촉촉한 물기보다 색감이나 중간에 이렇게 변화도 있으면 좋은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밝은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밝은 거는 더 밝게 물로 가지고 이렇게 유도하는 거예요. 그림이 하면서 아, 오늘은 이렇게 하는 방법 했다, 저렇게 하는 방법 했다 이런 게도 하지만 나도 모르게 어쩌다 이렇게 우연하게 나왔는데 그걸 가지고 겁 안 내고 좀 표현하는 것도 필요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지금 가지 표현은 물맛으로 냈고, 그 다음에 이제 단계 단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는데, 햇살을 많이 받는 부분이 위쪽이기 때문에 위쪽이 지금 밝죠.
음,
근데 지금 제가 톡톡톡톡 하는 게 아니라 하면서 눌렀죠.
음,
누르면 자동으로 붓에 이 거침과 붓 결에 따라서 이렇게 빈틈이 나와요.
음,
빈틈을 내비 두셨다가 그걸로 사이에 잎사귀의 공간으로 표현하셔도 좋고, 이 밝은 위쪽과 그 다음 시작하는 덩어리의 위쪽. 지금 덩어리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나무를 그릴 때 항상 어떤 덩어리로 되어 있느냐를 보시면 가지에 뭉텅이 뭉텅이가 있으니까 그게 덩어리가 되죠.
음, 그렇죠. 음, 음,
그거를 우리가 이제 물기를 많이 적시면 이렇게 되겠지만, 이제 그림을 그렸을 때 자연스러움을 표현할 때는 크고 작고 이 덩어리들이 많아야 돼요.
일률적인 거로 하면 이쁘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요. 컴퓨터 그림 같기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밝은 쪽을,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선 물감량을 많이 했죠. 제일 위쪽은 조금 더 밝게 하기 위해서 물을 조금 더 쓰고, 이제 물이 보여지는 거죠.
음,
그럴 때. 그 다음에 이 덩어리 덩어리마다 위쪽을 조금 더 밝게 하는 거고, 붓을 세워서도 쓰고 뉘어서도 쓰고 힘을 줘서 눌러서도 쓰고, 결과적으로 그림을 보면 그게 이제 모든 게 풍족하게 들어가면 그림 안에서도 다양한 것처럼 보이니까 화사한 건 더 화사하게 보일 수도 있고 자세한 건 더 자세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잎사귀 수형이라고 하잖아요. 끝에 부분을 너무 하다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막 경직화되면서 모양을 잡아주는데 오히려 풀어지게, 흐트러지게.
음, 음,
중간중간에다가 조금 진한 거를 포인트처럼 주면 아, 그 안에서도 그림자처럼 쏙 들어가는 거구나 표현하면 되고, 가지가 없어도 바깥쪽으로 나가도 괜찮아요. 자, 지금 밝은 톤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 톤을 할 때 단계 단계가 너무 나타내주면은 그게 1층, 2층, 3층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거를 올려줬다 내려줬다 올려줬다 내려줬다
가서 봐야 될 것 같아.
올려줬다가 내렸다. 그래도 이제 덩어리가 깨지지 않게 잘 보는데, 이 하나의 나무에서도 이쪽 부분은 연두빛, 이쪽 부분은 약간 더 청빛, 뭐 밑에 부분은 조금 더 익은 느낌 일부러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전체적인 이 흐름에서만 아, 저런 느낌이구나 알면 되니까. 자, 이 정도 했을 때 단계가 지금 조금씩 나타나죠.
음, 음,
오히려 이제 물을 가지고 덜 마른 데를 중간중간에, 얘가 버드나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버드나무 느낌이 조금 뾰족하거나 축축축 늘어졌다 싶으면 그런 느낌으로, 아니면 다른 방법대로 할 수도 있고, 지금 이게 가능한 건 이 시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물을 가지고 어떻게 효과적으로 내느냐 그건데, 나중에 해야지 했을 때는 이게 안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수채화를 할 때 제가 이제 말씀드린 시간성을 잘 활용하시면 단시간 내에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잎사귀의 형태를 가진 터치를 넣어주시면 그 나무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소나무나 그런 거면 더 뾰족뾰족하게 할 테고, 제가 처음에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 했으니까 이게 꼭 느티나무 비슷한 느낌처럼도 있어서 덩어리는 잘 살린 거고, 자, 여기에서 이제 밝은 톤 가고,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아까 일부러 여기는 조금 더 초록빛처럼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했죠.
음, 음.
그림의 일부러 내 감성을 넣는다는 게 풍부한 색상을 더 넣어주는 거예요. 아, 왜 실제보다 그림이 더 좋아? 이런 게 그런 거예요. 그림을 그리면서 내가 조금 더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을까 하면 그걸 해보는 거죠. 그리고 사실 똑같이 해도 똑같이가 안 되니까.
천천히 할 때와 색감을 넣을 때와 뭐 그런 느낌들이 다르겠지만 이 그림 안에서 내가 이따가 해야지보다 지금 할 때 해야지 이 마음이 좋아요. 이따는 거의 없어요. 이따는 이제 마무리할 때 정돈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그림을 그릴 때 항상 중간 단계까지가 그림이 그릴 때가 기분이 좋거든요. 마무리까지 내 감정 조절을 잘해서 끝까지 잘하는 방법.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제가 보기에 너무 이뻐요. 응? 그러면 단계 단계라 해도 이 종이가 좀 좋은 종이라서 번짐을 좀 유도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밑에다 아예 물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아무리 수채화를 많이 했다 해도 알 수가 없게 번짐이 막 이루어지거든요. 이럴 때 번짐을 유도하면서 계획지 않은 번짐으로 아주 멋있는 효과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어려워지려고 한다 생각 들 때 다시 단계 단계 이런 걸 우리가 말하는 중첩. 그리고 항상 다른 분들 그림 그릴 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무를 너무 꽉 채우면 답답해요.
음.
중간에 숨구멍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지만 사이에 햇살이 보이는 듯한 하늘을 그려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을 때 더 화사하기도 하고 이제 그림을 우리가 풍경할 때 이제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음.
나중에 이제 다른 그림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흰색으로 넣어줄 때가 있어요. 근데 흰색 말고 아예 자체적으로 남겼을 때 그 경쾌함이 달라요, 그림에. 자, 위쪽에 강조해주고 사이사이 빈틈도 좀 남겨주고 중간 톤. 우리가 강약 강약을 하는데 그 중간의 역할이 엄청 크거든요. 중간 여기도 지금 살짝 말라갈 때 요럴 때 번짐 효과가 됐던 터치가 됐던 잎사귀 모양이 됐던 이때 가능한 것들은 요럴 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번지면서 지금 덩어리가 자연스럽게 생기는데 이때 강한 것도 같이 마무리할 때 하는 것처럼 이때 중간중간에 넣어주면 그냥 하면서 덩어리가 되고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 가장 어두운 부분을 전체 그림에서 한 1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하다 보면 재밌어갖고 막 많아지거든요. 이제 그게 절제하는 힘인 거고. 자, 지금 여기 밝은 톤이 많이 유지가 잘 됐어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 젖은 톤에서 조금 더 밝게 밝게 만들려고 일부러 물을 튀기는 경우도 있어요. 효과를 위해서가 아니라 더 밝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번짐이 잘 되어 있고 있는데 바깥쪽에서 이 모양을 수형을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이 그림 안에서 지금 여러 가지가 들어가죠. 할 때 해주면서 하면 그냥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아까 여기는 약간 연두빛, 여기는 초록빛으로 하면 좋겠고, 여기는 조금 더 익은 느낌으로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실제로는 안 그렇다 해도 이 그림 안에서 변화를 주기 위해서 살짝 조금 더 익은 뭐 연두 저기 빨강색이나 주황색, 갈색 톤을 쓰면 좀 시든 느낌이 나고, 붉은 계열을 섞으면 약간 익은 느낌이 나요. 그 미묘한 차이들이긴 한데 나무를 그릴 때 그런 변화들. 그리고 꼭 색을 넣어야지만이 그림이 되는 게 아니라 물을 가지고도 이렇게 이어서 그릴 때 우리가 이제 붓을 인공모를 잘 써도 좋은데 제가 이제 이런 자연스러운 자연모를 잘 쓰는 게 이제 붓을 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응용할 수가 있으니까 모양을 막 특이하게 쓸 때도 있고 내가 원하는 거대로 할 수도 있는데 원하지 않았을 때 그 느낌을 잘 이용하면 독특한 수채화 맛을 낼 수가 있어요. 붓을 이렇게 세우면 뾰족하게도 되고 누르면 납작하게도 되고. 그리고 제가 잘하는 방법이 이렇게 으깨는 거죠. 인공모로 수채화 전용 붓이라고 하는 그런 인공모로 나왔을 때는 탄력도가 좋은데 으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럴 때 붓 끝 가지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 안에서도 지금 색채 변화가 많이 됐죠. 우리가 그림을 대부분이 그릴 때 어떤 게 좋으냐면, 와, 햇살 받은 것 같이 되게 화사하다. 응? 우리 수채화를 그리면서도 무게감 있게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 풍경화를 그릴 때는 좀 운치 있게 그리는 거 좋잖아요. 그럴 때는 햇살과 그림자의 차이를 확연하게 표현하는 거. 그럼 자료 자체가 좋으니까 그거 표현하기도 좋은데, 이제 그게 안 보일 때는 그림 안에서 빛과 그림자를 강조해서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요 사이에다가 갈색이나, 갈색이 아니라 뭐 가지 같은 게 좀 안 보이는데 그림에다가는 조금 더 넣어줘도 좋죠. 아이고 번져가지고 어떻게. 근데 이걸 가지고 그냥 굵은 가지를 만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 겉만 조금 덜 내면 그림 안에서 많은 변화도 일부러 더 줄 수도 있고, 지금 여기 같으면 우리 선생님들 어떻게 막 휴지 휴지 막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예 바꿔서 진한 걸로 수정할 수도 있고, 수정 어느 정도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더 자연스럽기도 하고, 갈색과 녹색하고는 잘 어우러지는 색이라서 잘 겁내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서는 더 오히려 쏙 들어가는 표현으로 할 수도 있고,
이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인데 스쳐 지나듯 얘기하니까 귀에 들어가지도 않아.
<laughs> 귀에 들어가지다네.
<laughs> 녹색하고 갈색이 잘 어울린다. 예, 중요한 얘기인데.
어, 아니, 잘 어울리는 색이죠.
예?
잘 어울려요.
아, 네.
옷도 그렇게 입으면.
<laughs> 자연의 색이
예.
음.
의상하고도 많이 매치가 되는 게 많죠. 지금 이런 것들 바깥쪽에다 있어도 이 같은 나무의 외곽이다 보시면 되는데 또 작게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굵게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가지가 좀 없는 게 허전해. 그러면 여기서도 살짝 살짝씩만 있는 듯 없는 듯.
먼저 소나무도 한번 해줘 보세요.
네. <laughs>
소나무가 제일 어려워.
영상 이거 찍고 다 들어갈 겁니다, 목소리. <laughs>
제가
소나무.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녹색으로 했는데 오히려 반대로 물 가지고도 변화준다 했는데 색깔을 있는 색깔로 밝은 색으로 넣어도 이뻐요.
소나무 하나 찍어왔습니다.
이쁘게 그리는 것도 좋고 그 특징에 맞춰서 하는 것도 좋고 지금 번짐 안에서 물감을 넣는 방법, 물감을 빼는 방법, 점 찍는 방법 다 들어가는데 밝은 거, 중간 톤, 어두운 톤에서 어두운 것만 정리하는 것만 조금 더 잘하셔도 그림이 확 달라지거든요. <laughs> 바깥에서 두고. 그리고 붓을 쓰실 때 너무 기울이시고 이렇게 사선으로 많이 쓰세요. 선생님들 대부분이 자꾸 세워서 세워서 써야지 앞치락 뒤치락 비볐다 올렸다 이게 더 자유로운 거예요.
음,
사방으로.
음,
그리고 이쪽으로 쓰는 것들이 덜 쓰는데 이쪽으로 썼을 때 조금 더 세련된 터치들이 나와요. 왜냐면 시각적으로가 그쪽으로 익숙지 않기 때문에 잘 썼을 때 진짜 그 선 방향을 그래서 잘 보시고 나도 모르는 습관들 그런 거를 조금 보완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초록색도 했지만 이렇게 아예 파랑색을 가지고 그림에다가 어느 부분에다가도 조금씩 넣어도 그것도 어우러지죠. 우리가 하늘은 항상 같이 있기 때문에 꼭 하늘색을 위해서가 아니라 파랑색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덩어리가 있는 거에서 조금 자연스럽게 깨주는 거. 지금 여기다 갑자기 물을 떨어뜨리고 싶네. 그러면 해보는 거예요. 막 번짐을 가지고 덩어리로 한 게 아니라 지금은 그래도 조금 단계 단계 그 안에서 번짐도 유지하고, 이게 좋은 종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번짐을 좀 보여드린 거고, 그냥 켄트지 같은 경우 그냥 누르는 방법을 많이 쓰실 거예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가지하는 거하고 이렇게 포인트 돼서 밑에 부분 쑥쑥 눌러주는 거, 그리고 조금씩 우리가 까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덩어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항상 그 밑에는 나무 밑에 그늘이 생겨요. 기둥하고 상관없이 나무 덩어리의 바로 밑에 부분은 그림자처럼 그걸 마무리할 때 조금 해주시면 좋아요.
이런 거는 그냥 조금 액세서리처럼 조금 가까이 있는 것도 표현해도 되고, 그 기둥에다가도 녹빛을 조금 더 어우러져도 그림에 조금 조화롭게 자연스럽게 될 수가 있어요. 됐습니다.
뭐가 휙 지나갔어.